겨울 동치미 먹기 전에 일찍 먹는 이게 간편한 동치미예요. 이거 아주 맛있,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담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맛있는 동치미 다 담았습니다. 끝. 오늘은 김장 전에 쉽게 담는 마지막 김치 동치미입니다. 김장에 담는 동치미는 십일월에 자세하게 그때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김장 전에 먹는 동치미 국물김치입니다.
잘했어.
네. <laughs>
열,
무수는 조금 흠, 큼직큼직하게 썰어요.
한 열 번 엠지 내고 지금 제일
<laughs> 이거 좀 하나 한 번 더 쓰자. 네. 이제 썰어 놓은 무수를 절여줄 겁니다. 소금을 천일염이에요. 이건 두 수저, 한 수저고 한 수저 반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이파리에다가, 이파리는 이렇게 통째로 담을 거라서 이게 길게 했어요. 반 수저, 반 수저를 그러니까 뒤집으면 이파리는 이따 절여지니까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이게 한 사십 분간 절일 건데 이따가 한 삼십 분 지난 다음에 뒤집을 겁니다. 절인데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뒤집어 줄 건데 이게 잎새기는 밑으로 가게, 잎새기는 아직 덜 절어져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네.
물이, 그치, 절여지면 물이 나, 어이구, 물이 절여지면 나오지. 아직 그래도 좀 덜 절어져서 소금이 좀 작았네. 근데 많이 절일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잎새기도 절여지겠지. 이렇게 해서 한 십 분은 조금 더 놔둬야 할 것 같아. 한 십오 분 정도 놔둡니다. 뒤집고서 십오 분이 지났네요. 그래서 저 총 절이는 시간은 오십 분 정도 걸렸어요. 이렇게 아이고, 줄기를 밑에다 놓고 뒤집으니까 이렇게 절어졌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담으면 됩니다. 그래서 생강하고 마늘은 여기 이게 다시 팩인데 여기다가 넣어야 국물이 깔끔해서 여기다 넣을 거예요. 마늘하고 생강.
각각 일 점 오 스푼씩.
응? 네, 해요. 이게 마늘하고 생강은 각각 일 점 오 스푼씩이에요. 한 일 점 오 스푼, 한 수저 반. 김칫국에는 마늘이 많이 들어가면 좀 군내 나서 생강이 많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생강을 좀 생각보다 더 넣는 거지. 마늘을 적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무수 절여진 물이에요. 이 물은 버리지 마요. 이게 맛있는 물이라서. 여기다가 김치국물을 만들 거예요. 이게 생수 삼 리터. 생수 삼 리터. 또 이게 소금이, 소금은 이제 간 맛을 봐가면서 맞추면 되니까 한 수저. 두 수저는 될 것 같은데. 이게 육십 그램 해놓은 건데 총 절일 때부터. 또 이게 슈가가 일 티예요. 딱 들어오면 되게 떨어지. <laughs> 슈가 일 티는 들어가야 <laughs> 이게 맛있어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설탕은 안 넣는 거지.
설탕은 좀 늘어내서 김칫국이 좀 녹여서 내야 돼. 이게 잘 안 녹더라고 이게. 소금이 다 녹은 다음에 이제 간을 봐야 돼.
물을 좀 끓인 다음에 식혀도 괜찮나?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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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번거로워 하실까봐 엄마 그냥 한 건데.
그럼 바로 녹을 거 아니야.
그렇지.
음.
슈가도 바로 넣고.
그럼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지.
어, 엄마.
삼 리터를 식히려면.
예. 엄마 예전에 꼭 그렇게 담았는데 시청자분들이 좀 번거로워 보이실까봐 제가 안 그랬는데 실제는 물을 조금이라도 끓여서 끓인 물을 이렇게 섞으면 훨씬 김칫국이 더 시원해요.
음. 아니면 정수기 같은 거 있으시면 일 리터 정도만 따뜻한 물 부어도.
예. 예. 그렇지.
이게 아까 그 마늘하고 소, 저기 생강인데 조금 주물를게요. 이거 맛이 좀 우러나게. 이게 왜냐면은 금방 먹는 동치미라서 이렇게 하면 맛이 금방 우러나거든요. 맛있는 물이. 생강물만 조금 빠지게. 이렇게 해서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건 더 우러나게 넣어놓으면 돼요. 이제 통에다가 담아 볼게요. 무수 줄기는 맨 밑에다가 이렇게. 이거 이제 먹을 때 하나씩 꺼내서 썰어서 드시면 돼요. 또 배. 배를 맨 밑에다 이렇게 깔아요. 배 이거 배 속은 심 제거했어요. 이게 동치미, 겨울에 먹는 동치미는 심을 제거 안 했는데 이건 금방 먹는 거라서 이렇게 맛이 우러나게. 그리고서 절여진 물을 위에다 넣습니다. 절인 무 중간에다가 쪽파를 이렇게 넣어줘요. 쪽파를. 나중에 이 쪽파도 이 줄기랑 같이 썰어서 같이 드시면 됩니다. 이 머리, 머리 부분은 이파리는 못 드셔도. 그리고 나머지 쪽파도 한쪽에다 이렇게 또 놓고 위에다가 아, 그다음에 아, 이 밑에다가 이게 생강하고 마늘, 다진 마늘 그 다시팩이에요. 밑에다 우러나게 넣고 사과, 사과를 반쪽, 반 개 이게 심 제거하고 쓸은 거예요. 사과를 넣으면 김칫국이 금방 익어요. 맛도 있고. 이렇게 이게 모양이 이렇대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만들어 놓은 국물을 부어줍니다. 가만히 붓고서 이 가라앉은 찌꺼기는 지저분하니까 이건 남깁니다. 소금물이라서 이제 파도 이게 절여져서 이제 가라앉아요.
다 담으면.
언제 먹는지.
음, 그렇지. 요즘 기온으로 실온에서 하루 한나절이나 이틀 후에 보면 이게 익은 냄새가 나거든요. 그럼 그때 냉장고에다 넣었다가 일주일 후부터 드시면 됩니다. 이게 겨울, 겨울 동치미 먹기 전에 일찍 먹는 이게 간편한 동치미예요. 이거 아주 맛있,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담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맛있는 동치미 다 담았습니다. 끝. 이것으로 김장 전에 쉽게 담는 김치는 끝이고요. 이제 시월 말부터 본격적인 김장, 김장 준비, 김장김치가 올라갈 예정입니다.